나를 포기하지 않아도 된다 하는 이야기들을 사람들하고 좀 나누고 싶어요. 나라는 존재를 지우게 하는 게 요즘 사는 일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다른 사람의 기호, 성향에 맞추어서 이렇게 얘기하면 다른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할까? 이렇게 얘기하면 이렇게 공격하겠지? 거기에 자꾸 맞추다 보니까 자꾸 자기를 깎아내고 며느리라는 이름, 딸이라는 이름, 아들이라는 이름, 뭐 20대 청년이라는 이름, 그 요구하는 게 있잖아요. 그 안에서 자꾸 개인은 사라지게 만드는 경험들. 20, 30, 40대 청년들이라는 사람들이 돈을 좀 많이 받고 오르는 월세만큼 적어도 자기 존엄을 유지하면서 좀 살았으면 좋겠다는 바람을 가지는 것이 자영업자들 망하게 하자는 바람을 가지는 게 아니잖아요. 근데 이런 이분법적인 구도를 늘 만들어 놓고 자기들은 아무것도 안 해놓고 언제부터 그렇게 자영업자들을 걱정했는지 잘 모르겠거든요. 그러니까 토끼와 거북이 싸움 시켜놓고 나무 뒤에서 돈 버는 애들이 있거든요. 이런 거 이제 백분 토론이나 뉴스룸에서 보면 재미없죠. 그리고 남 얘기 갖고 이런 거 우리말로 좀 해보자는 거죠. 공연장 구조가 약간 그렇습니다. 조명도 있고 뭐 조명도 있고 약간 이렇게 올려다보는, 워낙 이렇게 뭐 못생겼다 별로다 뭐 이런 얘기들을 워낙에 많이, 생각보다 잘생겼다 이런 게 앞에 이제 생각보다가 생략되어 있는 경우가 있고요. 치유를 했다 이런 거는 사람들이 주는 힘이 있습니다. 심리 상담 같은 것도 누구 얘기를 듣는 것만으로도 치유가 될 때가 있잖아요. 누구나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나 이런 것들을 한 2시간 이렇게 가만히 듣는 경험이 잘 없거든요. 같이 노래도 하고, 우리 이번에 8인조 밴드거든요. 노래방하고 똑같이 돈 낸 사람들이 노래를 불러야 돼요. 재미는 없을 수 없습니다. 그런 자신감들은 이미 공연을 예매하신 분들 계시잖아요. 그런 분들한테 대한 예의이기도 하고요. 공연이 뭐 부족하지만 뭐 이런 얘기 하는 순간에 저는 그냥 오히려 그분들에 대한 예의가 아니라고 <laughs> 생각해요. 그리고 이 공연은 사람들이 말을 하지 않든 사람들이 말을 하든 관객들하고 함께 만들어 나가는 공연인 것만큼은 틀림이 없습니다. 기운으로 주고받는 공연이기 때문에 입 다무는 것의 힘, 그러니까 다른 사람의 인생에 간섭하지 않는 것 사실 굉장한 에너지를 필요로 하는 것 같거든요. 너무 다른 사람들의 인생에 간섭을 많이 하는 사람들이 늘어났다. 뭐 이렇게 남이 몇 살에 결혼해야 되는지, 연애를 해야 되는지, 애를 언제 낳아야 되는지, 첫째 낳으면 둘째는 언제 낳냐 그러고 안 낳으면 왜 안 낳냐 그러고 그걸 왜? 노총각, 노처녀 그런 거 누가 정했는지 사실 실체가 불분명하거든요. 그런데 좀 저항해보자. 닥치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힘 같은 거를 좀 길러보자.
이게 문화적 올바름 이러면 이상하잖아요, 벌써. 그리고 저는 정치적 올바름도 그만큼이나 이상하게 받아들여져서 된다고 생각해요. 근데 진짜 올바르지 않은 거는 자기가 생각하는 정치적 올바름을 강요하는 경우라고 생각해요. 그러니까 자기가 없으니까 그렇게 딴 사람들한테 관심이 많은 거예요. 이렇게. 아, 저 새끼 똑바로 살아야 되는데. 자기 문제로 들어오면 힘드니까. 법륜 스님께서 그런 얘기한 조언과 간섭의 차이. 조언은 내가 이런 얘기를 해줬는데 상대방이 이렇게 행동하지 않더라도 내 마음이 아무렇지 않은 거. 간섭은 내가 이렇게 하라고 얘기했는데 상대방이 이렇게 하지 않으면 내가 화가 나는 거. 그러니까 예를 들면 야, 결혼 어떻게 해야 돼? 뭐 결혼을 해야 돼요 말아야 돼요? 그랬을 때 그래서 내 생각에는 결혼 안 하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? 내 생각에는. 근데 이 사람 결혼을 했으면 야, 묻기는 왜 물었어? 그러면 결혼할 거예요. 안 했어야지. 이러면 이게 간섭이고 닥치는 힘을 기르는 거죠. <laughs> 진짜 어른이 뭘까 고민하는 사람들이 진짜 어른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. 진짜 어른 같지 않은 어른들 많거든요. 권위를 달라고 하거나 너희들이 나를 닮아라고 얘기하는, 그러니까 권위라는 게 그렇게 주어지는 게 아니잖아요. 억누르려고 하고 자기 생각을 주입시키려고 하는 사람들, 그런 사람이 되지 않으려고 끊임없이 노력해도 진짜 어른이 되는 건 힘든 것 같고, 어른이 되지 않겠다라고 결심하는 게 제일 편한 일인 것 같아요, 제 생각에. 아이도 없어지잖아요. 그러면 우리가 싸놓은 배설물들을 치우고 가는 거. 뭐 어른이 딴 게 아니잖아요. 최소한 우리가 장애물은 만들어 놓지 않고 가는 거.